감광 재료 등 정밀화학제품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십오 년간의 연구개발 노력이 결실을 맺어 국내 최초로 투명 폴리이미드 필름에 사용되는 핵심 소재 이 종을 개발했습니다. 최근 주목받는 접히는 휴대전화 등에 쓰이는 핵심 부품으로 기존 일본산 소재보다 순도와 투명성을 개선했습니다. 전 공정의 국산화로 일본산 제품을 대체할 수 있게 돼 더욱 뜻깊습니다.
저희는 정밀화학이 특화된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제 소재라는 것 자체도 어떤 정밀화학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기회가 이제 돼서 저희가 그쪽 분야를 선정해가지고 자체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직류 고전압 전기 스위치를 생산하는 또 다른 업체입니다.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전기와 수소차에 쓰이는 부품입니다. 이 밖에도 전력 개폐장치 응용기술 등을 보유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규모는 작지만 전문 인력의 집중 육성과 과감한 투자 덕분이었습니다.
연구 기자재로 한 십억 정도를 투입을 했고요. 두 명이 한 이 년간 연구를 했고 또 일본 제품을 넘어설 수 있다는 확신도 얻었고 그런 평가를 받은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두 업체를 포함해 충북에서는 모두 네 곳이 이십 대 일에 가까운 경쟁률을 뚫고 중소벤처기업부가 선정한 강소기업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분야에서 기술 자족도 향상과 그다음에 미래 신산업 창출에 기여하고자 올해 강소기업 오십오 개를 선정하였습니다.
규모는 작지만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강소기업이 지역 경제뿐만 아니라 국가 경쟁력 제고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